오늘은 두산에너빌리티의 2025년 2월 3일부터 7월 24일 현재까지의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중심으로 여러분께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먼저 주가 흐름부터 간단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2월 초까지만 해도 2만 원대 초반이었죠. 특히 4월 9일엔 19,960원까지 하락하면서 바닥을 찍었는데요. 그 이후로는 매우 가파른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약 두 달 반 만에 6월 30일엔 72,200원까지 치솟으면서 무려 260% 가까운 상승률을 기록했어요. 현재는 소폭 조정을 거친 뒤 65,700원에서 거래되고 있고요. 단기 최고점 대비 약 9% 하락한 상태이긴 하지만 전체적인 흐름은 여전히 고점권에서 머물고 있습니다. 거래량 측면에서는 2월 14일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약 5,555만 주 정도 거래되면서 강한 매집이 이뤄졌고요. 현재 거래량은 약 572만 주로 다소 줄어든 상태이지만 여전히 평균 수준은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기술적 분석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볼게요. 차트에 표시된 5일, 20일, 60일, 120일 선이 전형적인 정배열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중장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유효하다는 강력한 시그널이죠. 특히 4월 중순 이후로 5일선이 21선 위를 꾸준히 유지하고 있는 부분은 단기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유입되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 5월 초부터 6월 말까지 주가는 거의 직선에 가깝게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이 시기는 21선과의 괴리율이 상당히 컸던 구간으로 기술적으로는 과열 구간이라고 판단할 수 있어요. 실제로 7월 초 이후로는 일정한 가격 조정을 받으며 옆으로 눕는 형태, 이른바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박스권의 상단은 7만 원 초반대, 하단은 6만 원 초반대입니다. 이 범위를 기준으로 단기 매매 전략을 짜는 투자자들도 많을 것으로 보이고요. 현재가는 그 중간 지점인 65,700원으로 방향성 재결정을 앞둔 모습입니다. 또 하나 눈에 띄는 건 6월 말 고점을 찍은 이후 급락하지 않고 비교적 안정적인 조정을 거쳤다는 점이에요. 이런 패턴은 강한 상승 후에 나타나는 일반적인 눌림목 구조로 재상승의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그 가능성은 앞으로의 거래량과 수급 흐름에 따라 달라지겠죠. MACD나 RSI 같은 오실레이터 지표는 이 차트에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이동평균선만 봐도 충분히 강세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5일선이 살짝 꺾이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이는 단기 조정 가능성을 내포한 움직임입니다. 5일선이 21선 아래로 데드크로스를 만든다면 조정이 본격화될 수 있지만 현재는 그런 신호가 나타나기 직전 단계입니다. 즉, 조정이 길어지느냐 아니면 여기서 바로 반등하느냐의 갈림길에 서 있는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주가가 61선을 단 한 번도 깨지 않고 올라왔다는 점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급등 주가 조정을 받을 때는 최소한 21선은 물론이고 61선까지 밀리는 경우가 많지만 이번 경우엔 61선 근처에도 가지 않았어요. 이는 단기 매수세뿐만 아니라 중장기 수급도 매우 강력하게 받쳐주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거래량 패턴도 중요합니다. 주가가 급등할 때는 거래량이 동반 상승했고 박스권에 진입한 이후엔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죠. 이런 경우는 가격은 쉬고 시간으로 조정받는 전형적인 강세 패턴입니다. 급등 이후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가격이 일정 범위 내에서만 움직이는 건 추가 상승을 위한 에너지를 모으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지금 위치에서는 세 가지 포인트를 기준으로 기술적 분기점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째, 66,000원 선에서의 저항. 이 가격대는 최근 몇 차례 시도했지만 돌파에 실패한 자리입니다. 이 라인을 강하게 돌파하며 거래량까지 붙는다면 다음 목표는 다시 72,200원 고점 재돌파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둘째, 6만 원 선의 지지. 이 구간은 박스권 하단이자 21선이 밀집해 있는 가격대입니다. 만약 이 지지선이 무너진다면 5만 1,000원대까지 조정도 열려있는 상태죠. 하지만 현재까지는 이 구간을 강하게 방어하고 있어요. 셋째, 72,200원의 전고점입니다. 이 가격은 단기적인 차익 실현 구간이자 심리적 저항선 역할도 하고 있죠. 이 구간을 뚫기 위해서는 외부 재료나 수급의 폭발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기술적 관점에서만 보자면 두산에너빌리티는 현재 강세 속 조정의 전형적인 흐름입니다. 상승 추세선은 여전히 유효하고요. 거래량은 다소 줄었지만 급락이 아니라 횡보 조정이라는 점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할 수 있죠. 지금 시점에서 중요한 건 이 박스권을 얼마나 오랫동안 유지하느냐, 그리고 다음 상승 시도에서 거래량이 얼마나 붙느냐입니다. 이 두 가지가 다음 주가 방향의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 있어요. 종합적으로 보면 두산에너빌리티는 현재까지는 교과서적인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기술적으로도 단기 과열 해소 이후 재차 상승 시도를 준비하는 단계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종목 관련 정보 드리기에 앞서 안내드릴 사항이 있으니 꼭 집중해주세요. 지금 보시는 이 이미지는 단순한 장식이 아닙니다. 왼쪽 상단에 보이는 귀여운 구름 얼굴 아래 선명한 노란색 글씨로 확실하게 알고 투자하자라는 문구와 그 아래에 녹색으로 빛나는 문자 010-2701-6611이라는 번호가 여러분의 손에 쥐어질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 번호로 급등이라는 단어만 보내셔도 여러분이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투자 가이드를 100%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복잡한 가입 절차나 고가의 강의료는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이 버튼 하나만 누르는 그 순간부터 전문가가 직접 설계한 전략 리포트와 실시간 시그널이 여러분 손안으로 날아갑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해 보신 적 없으신가요? 내가 투자를 올바르게 하고 있는가? 우리는 매수 버튼을 누르기 전에도 보유 중에도 끊임없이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집니다. 하지만 정작 답을 알려줄 사람은 주변 어디에도 없고 유튜브 댓글로 떠도는 단편적인 얘기만 쫓아가다 보면 방향을 잃기 쉽습니다. 저희가 지금부터 드리는 서비스는 이 물음표를 단번에 느낌표로 바꾸어 드립니다. 여러분의 투자 성향, 목표 수익률, 현재 보유 중인 종목 현황을 파악한 뒤 지금 내 매수 타이밍이 맞는가? 이 종목을 계속 보유해야 할까에 대한 명확한 답안을 차트와 수치, 그리고 시장 심리 분석까지 결합해 드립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급등, 한 통의 문자는 실은 이 모든 과정을 시작하는 열쇠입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에 붉은색으로 쓰여 있는 문구를 읽어보셨나요?
급등 문자 주세요. 전화는 많은 분들이 걸어주셔서 연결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안내가 아닙니다. 저희 채널에는 이미 수천 명의 구독자분들이 몰려와 매일 실시간 시장 이슈와 종목 전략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전화보다는 문자로만 소통하시는 것을 권장드리는 거죠. 번거로운 콜센터 대기줄 없이 오롯이 여러분만을 위한 정보와 상담을 문자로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문자 한 통으로 여러분의 포트폴리오가 전문가의 손길을 타고 체계적으로 관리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화면 오른편 파란 바탕에 쓰인 글귀도 놓치지 마세요. 맨 위에 뜨는 직장인을 위한 특별 안내 종목이라는 타이틀은 그저 제목이 아닙니다. 월급쟁이 여러분이 주식 투자에 압도당하지 않도록 직장인의 리스크 허용 범위와 시간 제약을 고려한 맞춤 전략을 제공하겠다는 약속입니다. 주말마다 뉴스를 찾아보고 퇴근 후 차트를 들여다보느라 밤잠 설치셨던 분들 많으시죠? 이 서비스에 참여하시면 매주 정리된 핵심 종목 리스트와 함께 이번 주 유망 종목, 주의해야 할 리스크 구간, 이 종목은 언제 매도해야 하는가까지 상세하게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이 문자로 급등을 보내면 곧바로 여러분만의 전용 채팅방이 열리고 그 안에서 전문가가 1대1로 질문을 받고 답해드립니다. 그 아래에 세 가지 질문이 보이실 겁니다. 내가 투자를 올바르게 하고 있는가? 이 종목을 보유해 나가야 하나? 기다리면 오르겠지? 이 질문들은 너무나 자연스럽고 당연하지만 답을 얻기 어려워서 끝내 확신 없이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 물음에 대해서는 저희가 준비한 표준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첫째, 여러분의 현재 포트폴리오를 진단해 드립니다. 업종별 배분, 개별 종목의 비중, 그리고 투자 금액 대비 리스크 비율을 꼼꼼히 분석해 드려요. 둘째, 각 종목별로 호재 요인과 악재 가능성을 나누어 보유 전략을 제안합니다. 예컨대 호재가 이어지는 구간이라면 추가 매수를, 반대로 단기 차익 실현 구간이라면 부분 매도를 추천합니다. 셋째, 기다리면 오르겠지라는 막연한 믿음 대신 실제 시장의 체결 강도와 거래량을 기준으로 한 정확한 매수 매도 시점을 알려드립니다. 이 모든 분석이 정리되어 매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가장 아래에는 수년간 수익을 만들어낸 비법 대공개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이 문장은 단순한 과장 광고가 아닙니다. 저희 팀은 수년간 실제 운용 계좌를 통해 연평균 30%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해왔고 이 검증된 전략을 이제는 여러분과 공유하려 합니다. 과거에는 전문기관만 접근할 수 있었던 고급 데이터와 AI 기반 예측 모형, 그리고 차트 패턴 인식 기술을 이번 기회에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여러분은 이 정보를 받아 바로 계좌에 적용하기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비용 제로 100% 무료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확실하게 알고 투자하자는 문구가 여러분의 투자 여정을 밝혀드릴 나침반이 될 것이고 영원히 닫히지 않는 금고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망설이는 사이에 기회는 저 멀리 떠나갑니다. 지금 바로 휴대폰을 꺼내 급등이라는 단어를 010-2701-6611로 보내보세요. 단 한 통의 문자로 여러분의 투자 습관과 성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를 절약해드리고 더 높은 수익을 향한 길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손끝에서 시작된 작은 클릭 한 번으로 여러분의 투자 지도가 새롭게 그려집니다. 급등 문자 보내시고 전문가의 노하우를 그대로 받아가세요. 자, 여기까지 잠시 안내드렸고 이어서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이어서 두산에너빌리티의 최근 이슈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무엇이 이 종목의 주가를 끌어올렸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흐름을 기대할 수 있는지에 초점을 맞춰볼게요. 자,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최근 두산에너빌리티를 둘러싼 가장 핵심적인 이슈는 원자력 발전 수출과 국내 원전 확대 정책입니다. 2025년 상반기 내내 에너지 관련 이슈가 주식시장의 주요 테마로 떠올랐고요. 특히 정부의 탈탄소, 탄소중립 로드맵 발표와 함께 원자력 발전을 주력 에너지원 중 하나로 재정의한 흐름이 두산에너빌리티의 상승을 견인한 대표적인 재료로 작용했습니다. 더불어 두산에너빌리티가 핵심 공급사로 참여하고 있는 해외 원전 수주 확대 소식도 시장의 기대를 크게 키운 요인이었죠. 대표적인 사례로는 사우디아라비아, 체코, 폴란드 원전 수주전이 있습니다. 이들 국가들은 대규모 원자력 인프라를 구축 중인데 우리나라가 경쟁사인 프랑스 EDF, 미국 웨스팅하우스와 치열한 입찰 경쟁을 벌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과정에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주기기 제작 및 공급사로 이름을 올리고 있다는 점은 향후 수익과 매출 성장의 직접적인 트리거가 될 수 있는 매우 강한 긍정 신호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이슈는 SMR, 즉 소형 모듈 원자로 기술 개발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국내외에서 SMR 개발을 위해 활발한 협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의 뉴스케일 파워, 테라파워 등 글로벌 SMR 선두 기업들과의 협력 소식은 기술적 신뢰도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했고요. 2025년 들어서는 이 SMR 관련 매출이 구체적으로 발생할 수 있다는 기대감까지 형성되면서 기관 수급이 본격적으로 유입된 흐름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올해 5월부터 6월까지의 급등 구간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순매수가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개인 투자자의 매수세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거래량과 탄력적인 주가 흐름이었죠. 즉, 주가 상승을 뒷받침해준 건 명백한 기대감에 기반한 펀더멘탈 re-rating이었습니다. 다만 기대감만으로 움직이는 종목엔 항상 변동성이 따르기 마련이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향후 주가 전망을 이야기할 때 리스크 요인과 변수들도 함께 고려해봐야 합니다. 첫 번째 변수는 수주 실적의 구체화 여부입니다. 지금까지는 수주 가능성이 주가를 끌어올렸다면 이제는 실제 수주 발표가 나와줘야 이 valuation을 방어할 수 있습니다. 만약 주요 해외 원전 프로젝트에서 탈락하거나 수주 시점이 연기될 경우엔 실망 매물이 크게 나올 수 있는 구조입니다. 특히 단기 급등 이후 박스권 흐름에 들어간 현재 구간에서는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하는 이벤트가 발생할 경우 주가 조정이 더욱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실적 turnaround의 속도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전통적인 발전 설비 기업에서 원자력 중심으로 체질을 전환 중이지만 여전히 화력, 풍력, 수처리 등 기존 사업 비중도 작지 않습니다. 즉, 구조적인 매출 비중 변화가 진행 중인 과도기 단계이며 핵심 사업의 이익률이 아직 본격화되지 않았기 때문에 실적 발표 시점마다 시장의 평가가 크게 엇갈릴 수 있는 구조죠. 2025년 2분기 실적은 8월 초 발표 예정인데요. 이 실적이 시장 컨센서스를 상회할 경우 단기 박스권을 상방 돌파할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영업이익이 시장 기대치보다 낮게 나오면 기술적 지지선이 붕괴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는 정책과 국제정세의 영향입니다. 에너지 정책은 매우 정치적인 성격을 가지기 때문에 정권의 기조나 국제적인 외교 관계에 따라 큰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우디 원전 수주는 미국과 중국의 영향력 다툼 속에서 지정학적 요인에 따라 방향성이 바뀔 수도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이런 구조에서는 우리 기업이 기술력이나 가격 경쟁력을 갖추고 있어도 정치적인 변수 하나로 수주를 놓칠 수도 있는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다양한 변수들을 종합해 봤을 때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는 어디로 향할 수 있을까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긍정적인 모멘텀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글로벌 원전 재부상이라는 구조적인 테마가 살아있는 한 두산에너빌리티는 꾸준히 시장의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게다가 현재의 기술력, 특히 주기기 제작 분야의 경쟁력은 세계적으로 상위 수준이며 향후 SMR 실증에 성공할 경우 완전히 새로운 성장 사이클로 진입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실적 발표, 수주 공시, 수급 흐름 등 이벤트에 따라 박스권 내에서의 등락이 반복될 수 있겠죠. 결국 중요한 건 타이밍입니다. 다음 상승을 위한 재료가 충분히 모였는지, 그리고 수급이 다시 탄력을 받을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시점은 어쩌면 곧 발표될 2분기 실적일 수도 있고 아니면 3분기 이후로 넘어가는 수주 이벤트일 수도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두산에너빌리티는 현재 정책 수혜와 수주 기대감이 주가를 지탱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SMR과 원전 수출이라는 테마가 살아있는 한 단기 조정이 나오더라도 중장기 우상향 흐름이 꺾이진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기대가 반영된 만큼 실적과 수주라는 현실적 결과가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주가의 재평가 국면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뉴스 하나하나, 공시 하나하나를 예민하게 체크해야 하는 구간이라고 판단됩니다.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완전히 뒤바꿀 결정적 기회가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우측에 보이는 이 번호 010-2701-6611 이 번호로 문자 내용의 단 세 글자 대장주만 입력해 전송하세요. 이 단순한 행동이 여러분을 평범한 개인 투자자에서 정보력과 실행력을 갖춘 초고속 투자자로 탈바꿈시켜 드립니다. 사실 지금까지 여러분은 수많은 정보를 어디서부터 손대야 할지 몰라 막막하셨을 겁니다. 유튜브 리포트, 증권사 리서치, 경제 뉴스 속보, 카페 블로그 괴담까지 쏟아지는 정보 홍수 속에서 진짜 필요한 신호 하나를 찾는 건 로또 당첨만큼 어렵죠?
하지만 이 번호로 대장주 문자를 보내면 그 모든 잡다한 정보 사이에서 진짜 급등 후보만 따로 걸러낸 보고서를 즉시 받아볼 수 있습니다. 별도 회원가입, 개인정보 입력, 결제 절차 전혀 없습니다. 문자 한 통이면 끝이고 그 즉시 여러분의 휴대폰에 오늘의 핵심 대장주 매수 타이밍이 도착합니다. 여러분이 문자를 보낸 뒤 받아볼 보고서는 단순한 종목 리스트가 아닙니다. 정확한 매수 가격대와 분할 매도 구간, 투자자별 수급 분석, 과거 유사 패턴 차트, 그리고 목표가, 손절가까지 한눈에 이해할 수 있도록 정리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종목은 지난 4월 9일에 최저가 10,050원에서 바닥을 다진 뒤 5월 21일에 최고점을 찍었습니다. 현재 거래량이 평균 대비 250% 폭증하며 순매수 주체가 기관과 개인으로 바뀐 구간이 포착되었습니다. 이 가격대인 12,000원 부근에서 매수, 13,500원에서 30% 분할 매도, 14,000원에서 잔량 매도, 손절가는 11,600원. 이 한 장의 보고서만 있으면 여러분은 더 이상 차트를 일일이 분석하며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실행만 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보고서를 받아보신 분들이 제게 보내온 실제 피드백을 잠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에라는 구독자님은 제가 직접 차트만 보고 판단했으면 절대 매수하지 못했을 구간이었는데 문자 보고서를 보고 과감히 진입했더니 20% 수익이 났어요. 그날 밤 잠이 안 올 정도였습니다. 라고 했고, B라는 구독자님은 손절 라인이 명확하게 제시되어 있으니 과도한 욕심 대신 기관이 매수 전환한 구간이 끝나기 전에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손실 없이 안전하게 수익을 챙겼습니다. 라는 소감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러한 경험담이 하나둘 쌓이면서 커뮤니티에는 문자만 대면 된다는 이야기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서비스의 핵심은 속도와 정확성입니다. 시장은 늘 빠르게 움직이고 기회는 찰나에 스쳐 지나갑니다. 대형 증권사 리포트를 뒤적이며 분석하는 시간은 여러분의 돈을 갉아먹는 시간입니다. 그러나 문자 메시지는 알림만 확인하면 즉시 핵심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니 매수 버튼 클릭까지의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그게 바로 초고속 투자 모드를 가능하게 하는 비결입니다. 또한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나와 있는 것처럼 카카오톡, 텔레그램으로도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시면 안내드리고 있어요. 문자 한 통만 보내시면 실시간 호가창 분석, 테마별 수급 변화 신호, 외국인 기관 매집 매도, 전환 타이밍 등을 계속해서 공유합니다. 심지어 시장이 마감된 뒤 밤 11시에도 당일 수급 요약본이 올라와서 오늘 기관이 이 종목을 홀딩하다가 어떤 타이밍에 분할 매도로 전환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날 시장 개장 전에는 모닝 브리핑으로 전일장 막판 이슈, 오늘 주요 경제 일정, 그리고 추천 대장주 재진입 타이밍까지 분석해줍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시장 혼란 속에서 길을 잃지 않습니다. 전문가 팀과 함께 정보 생태계 한복판에 서서 실시간으로 날것의 정보를 받아보고 실행할 수 있습니다. 문자를 보내신 이후 여러분의 일상도 달라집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확인하는 것이 뉴스가 아니라 문자 알림입니다.
시장 개장 전에 도착한 대장주 보고서를 보며 커피 한 모금을 마시고 계획대로 매수 매도를 실행합니다. 차트를 들여다보며 초조해하던 과거와 달리 마음은 편안하고 자신감이 넘칩니다. 이미 중요한 결정은 보고서가 제시했으니까요. 정말 무료인가요? 라고 다시 묻고 싶으시죠? 네, 100% 무료입니다. 이 서비스는 유료 리딩이나 투자 자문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께 이 정보를 드리는 이유는 단순히 수익을 함께 나누는 것을 넘어 장기적으로 신뢰를 쌓아 한 팀이 되어 성장하기 위함입니다. 문자 보고서를 통해 성과를 경험하신 분들은 업계 입소문을 타고 전문가 팀과 직접 종목 리서치를 함께하거나 중장기 포트폴리오 전략을 같이 구상하기도 합니다. 이건 단순한 종목 추천을 넘어 진짜 정보 생태계의 출입문입니다. 지금 이 영상이 끝나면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바꿀 한 통의 문자를 보내보세요. 그리고 내용에 반드시 대장주라고만 입력한 뒤 문자 전송 버튼을 누르는 그 3초가 여러분의 미래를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회는 찰나이며 움직이는 자만이 그것을 잡아냅니다. 여러분이 이 문자 서비스를 통해 정보 수집한 다음 실행 단계를 혁신적으로 단축하면 경쟁자보다 한 발 앞서 시장을 선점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010-2701-6611 이 번호로 대장주 문자를 보내고 초고속 투자자로 도약해보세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